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감자와 고구마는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간식인데요. 실제 고구마는 채소 중 발암 억제율이 가장 높을 만큼 좋은 식품이기도 합니다. 베타카로틴 함량도 매우 높아 폐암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암 환자의 경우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먼저 고구마와 감자는 칼륨이 높습니다. 고구마 하나를 예로 들면 100칼로리 정도의 칼륨은 40mg이 들어있습니다. 신장을 잘 관리해야 하는 분들의 경우 소량만 드시고 간식으로 즐겨 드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걱정되는 부분은 당지수입니다. 고구마와 감자를 비교해 봤을 때 감자는 90, 고구마는 45 정도입니다. 혈당 수치는 고구마가 감자의 절반인 셈이죠. 하지만 고구마는 감자보다 높은 탄수화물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보다 혈당이 낮으니 고구마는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적당량만 섭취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식단을 관리할 때 재료만큼이나 조리 방법이 중요한 것처럼 감자와 고구마 역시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데요. 생고구마의 경우 GI 지수가 55 정도지만 쪄서 먹게 되면 70, 군고구마는 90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여기에 첨가물이 들어가게 되면 더욱 높아지는데요. 또 함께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식품이 있습니다. 먼저 땅콩인데요. 땅콩과 고구마 모두 전분이 주성분이기 때문에 암 환자가 먹기에는 당 조절과 소화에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감을 함께 먹으면 배탈이 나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전분이 많은 고구마는 위산을 많이 분비하게 합니다. 반면에 감은 많이 먹으면 변비를 일으킨다는 탄닌과 펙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위산은 탄닌과 펙틴에는 잘 녹지 않아서 산이 고체 상태로 위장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이죠. 일반인의 경우 대수롭지 않게 소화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암 환자분들의 경우 위출혈이 생기거나 궤양이 발생하면 악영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고구마와 감자를 드실 때는 별도로 첨가물을 넣지 않고 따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너무 단 고구마는 피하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고구마와 감자가 아니더라도 전분과 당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을 습관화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